네, 안녕하세요. 백양측입니다. 저스템이죠. 반도체 공정 수율 개선 솔루션을 네, 제공하는 업체고요. 미래에셋이고 유통가능 물량이 많이 높죠. 오십 점 오일 퍼센트. 절반이 공모주주고 절반이 구주주 정도 되고요. 공모가는 밴드 중간 만 오백 원에 결정이 됐고 공모 규모는 백팔십일억 원. 네, 일 일차 청약 경쟁률입니다. 네, 미래에셋 증권이고 네, 일반 배정 사십삼만 주, 청약 건수 삼천구백 건 들어왔고요. 일반 경쟁률 이 점 일삼, 비례 사 점 이육. 균등은 현재 오십오 주 정도 되고요. 어, 내일 뭐 몇만 건 정도 들어오겠죠. 그럼 뭐 이것도 뭐 몇 주 정도 받을 수 있을 듯 보여지죠. 한 세 주에서 네 주 정도는 받을 수 있을 듯 보여지고요. 수요예측 결과가 좀 어정쩡한데 밴드 상단도 아니고 하단도 아니고 네, 그냥 중단에서 이상하게 <laughs> 결정이 돼가지고 네, 중단에 결정되는 거는 흔하지 않는 경우고요. 어, 청약 시 이만 일천 주, 네, 일반 투, 투자자 청약할 수 있고 필요 증거금은 일억 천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. 지금 현재 증거금은 사십팔억 들어왔고 대단히 조금 들어오죠. 요즘 뭐 감 잡을 수가 없어요, 사실. 네. 수요예측 시 기간 확약이 십삼 점 팔공 퍼센트고요. 유통 비율이 대단히 높기 때문에 발주비는 낮게 나옵니다. 어, 상장 주식은 육백구십만 주, 칠백만 주 정도 되고 시가총액은 칠백이십팔억. 네, 금액이 작기 때문에 요즘 뭐 들리는 얘기로는 뭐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달아주는 걸 읽어보면은 어, 밴드 하단에 지하에서 결정되는 종목들이 일부 그 소액 투자자 관련 뭐 리딩방인가요? 뭐 그런 데서 힘을 모아서 으쌰으쌰 한다는 얘기가 있다고 하는데 뭐 정확히 확인된 건 아니고요. 네. 시가총액이 좀 낮고, 어, 물량을 많이 배정받는 것들을 상장일 장 시작 전에 어, 네, 하여간 뭐 샤페론처럼 그렇게 날아가는 경우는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고요. 요행을 바라다가 크게 물릴 수 있으니까 항상 네, 보수적으로 투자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청약 여부는 이 일차 십오 시 정도 보고 네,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